네, 안녕하십니까. 마술사 청민입니다. 오늘 제가 신기한 카드 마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무슨 카드 마술이냐? 일단 이렇게 경찰 두 장이 필요합니다. 도둑잡기 카드 마술이랍니다. 이름은 제가 지었습니다. 그냥. 네. 추격전이죠, 추격전. 경찰이 도둑을 따라잡는 거. 도둑이 피해다니고, 피해다니고. 음, 제가 이제 카드를 막 섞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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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 이렇게 섞도록 하고, 어, 절반 떼서 이렇게 하고, 이렇게 떼서 막 이렇게 이렇게 하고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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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플 셔플도 하고, 리플 셔플 음, 섞도록 하겠습니다. 섞었습니다. 이제 제가 카드 한 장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음, 저는 음, 저는 이 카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카드는 전 뭔지 모릅니다. 전 뒤돌도록 하겠습니다. 이 카드입니다. 네. 이 카드를 중간 어딘가 이렇게 잘 끼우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그 카드가 지금 안 보입니다. 잘 끼웠죠? 네. 그 다음에 뭐 카드를 뭐 이렇게 절반 정도 떼도록 하겠습니다. 또 이렇게 해주시고, 어, 이렇게 덮어주시고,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경찰 두 장을 준비했는데, 광님께서 고르신 카드는 도둑입니다. 도둑. 오케이? 알겠습니까? 광님께서 고르신 카드는 도둑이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조커 두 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 한 장 있고 두 장이 있습니다. 그쵸? 그리고 제가 이 두 장을 중간 어딘가에 잘 이렇게 끼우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제 경찰이 도둑을 찾습니다. 음, 이제 아주 무서운 추격전이 시작되는 거죠. 음, 아유, 도둑, 오, 다 잡, 잡혀간다. 오, 경찰이 도둑을 잡았습니다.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믿기지 않으실 건데, 음, 이렇게 가면 이게 뭐야? 경찰 사이에 도둑 카드가 있는데 이 카드는 바로 광객님께서 고르신 아주 못생기고 사악하고 도둑 같고, 도둑 같은 게 아니라 도둑이죠. 도둑 카드인 팔 하트입니다. 감사합니다. 와! 네, 이거는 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많이 쓰는 마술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!